경기 시작됐습니다. 탐색전도 신경전도 필요 없이 바로 본 공격에 돌입하고 있는 박창과 싸우. 불각이 상당히 좋은 홍소의 박창입니다. 힘과 패기를 장전한 신진 싸움소 청소의 싸우. 다시 머리를 맞댑니다. 용기를 얻고 있는 듯한 청소의 싸우. 밀어붙이는 싸우. 자, 어떻게 될 것인지 옆으로 빠지는 듯한 홍소의 박창. 밀어붙이는 박창. 되치기를 시도하는 박창. 백전노장 홍소의 박창입니다. 좋은 뿔각을 백 분 활용해봐야 되는 홍소의 박창. 뒤로 한 발 물러서는 박창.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전형적인 관록과 패기의 맞대결입니다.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듯한 홍소의 박창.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옆으로 슬쩍 빠지는 박창. 밀어붙이는 싸우. 그야말로 자, 불안불안한 순간입니다. 길을 살려주고 있는 청소의 곽현순 조교사. 일 라운드 이 분 삼십구 초 경과됩니다. 밀어붙이는 싸우. 다시 한번 울장을 바라보면서 밀어붙이는 싸움입니다.
싸우가 박창을 돌려세울 수 있을 것인지 밀어붙이는 싸우. 확실히 상대를 보내는 기술이 부족한 듯한 청소의 싸우. 한 발 들어와 본 박창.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싸우. 돌아서는 박창. 네, 최선을 다한 신예 청소의 싸우가 백전노장 박창을 결국은 제압해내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정확한